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좋은 사료란 무엇일까요? 사료의 종류에도 신경을 써야 할 뿐만 아니라요, 사료의 영양 구성 역시 고민을 한번 해봐야만 합니다. 오, 찢지마, 찢지마. 아직은 찢지마. 주고 갈게. 너한테 주고 갈게. 알았어, 알았어. 네 거야, 네 거야, 네 거야. 고양이가 건강하게 오래 살도록 하려면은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식사에 주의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이에는요, 사료의 종류에도 신경을 써야 할 뿐만 아니라요, 사료의 영양 구성 역시 고민을 한번 해봐야만 합니다. 오늘은요, 고양이의 각 생애 주기별 영양 구성의 차이와 주의사항, 그리고 영양학적 관리 요령에 대해서 퓨리나에서 이번에 새로 리뉴얼된 프로플랜 캣과 연관하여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고입니다. 광고기는 하지만 리뉴얼된 프로플렌캣 사료의 영양학적 구성이 좋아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립니다. 자, 먼저 이육에서 성장기까지 생후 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시기를 가리키고요. 사람 나이로는 열 살까지의 시기에 해당합니다. 이제 막 젖을 떼고 칼로리가 높은 사료를 먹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가 나기 시작하는 사 주 이후부터 고칼로리의 이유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는요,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양질의 고단백질이 함유된 어린 고양이용 사료를 먹이기 시작하셔야만 합니다. 또한 엄마로부터 받은 항체인 모체 이행항체가 떨어지며 면역적으로도 취약해지는 시기이기도 하며, 아직 뇌와 같은 중추신경계가 계속 성장해서 완성되어가는 시기이므로 사료의 영양학적 밸런스와 구성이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퓨리나 키튼 스타터가 이 시기에 적합한 사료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플랜 키튼 스타터의 경우는요, 연어와 참치, 건조 닭고기가 주 베이스로 구성된 사십삼 퍼센트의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으며, 높은 수준의 오메가삼 지방산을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형태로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뇌신경계 형성에 큰 도움을 주며, 또한 면역 글로불린이 풍부한 초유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어린 고양이의 건강한 면역 체계를 형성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체적인 논문을 통해 그 효과를 검증받은 초유를 함유하고 있는 고양이 건사료 중에는 유일한 사료입니다. 또한 퓨리나 키튼 스타터 사료는요, 임신묘와 수유묘에게도 적합한 영양학적 구성을 가지고 있어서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고양이에게 아주 좋은 사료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청년기. 생후 육 개월부터 한 살까지의 시기로 사람 나이로 환산하면 약 십 세부터 십칠 세 정도까지의 시기입니다. 성장기에 비하면 하루에 필요한 열량이 줄어드는 시기이므로 식욕 또한 약간 줄어들게 됩니다. 체중 킬로그램당 운동량이 많다면 육십오 킬로칼로리, 운동량이 적다면 사십오 킬로칼로리 정도가 필요 열량의 기준이 됩니다. 하지만은요, 아직 뼈와 근육 등이 성장하는 시기이므로 충분한 영양 성분들이 골고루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체중이나 운동량에 따라 필요 사료량과 급여 횟수를 세밀하게 조절해 주셔야만 합니다.
프로플랜의 키튼이 이 시기 아주 적합한 사료입니다. 프로플랜 키튼 사료는요, 생후 육 개월령부터 한 살까지 먹이도록 디자인된 사료로, 뭐해? <laughs> 키튼 스타터와 동일하게 면역 글로불린이 풍부한 초유가 함유되어 있어 성장기 고양이에게 추가적인 영양제가 필요 없는 그러한 사료입니다. 아, 뭐해? 듣지 마. <laughs> 맛있어? 그 다음 성묘기, 약 한 살부터 일곱 살까지, 사람 나이로 환산하면은 열일곱 살부터 사십사 세까지 시기입니다. 성장은 멈춘 시기입니다. 이 시기부터는요, 고양이의 일 년은 인간의 사 년, 우리 사람의 사 년 정도로 비교적 완만한 노화가 진행이 되기 시작합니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안정적이며 충실한 시기를 지나게 되지만 비만의 경향이 잘 나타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때는요, 살아있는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의 건강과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퓨리나의 성묘용 연어사료가 적합한 시기입니다. 살아있는 유산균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고요, 또 그 먹이가 되며 유산균의 정착과 생장에 도움을 주는 프리바이오틱스 역시 풍부하게 들어간 사료입니다. 삼천여 개가 넘는 유산균 균주 중에서요, 운반과 보관 과정에서 생존율이 높고 또 섭취 후에도 많은 수가 장까지 살아가는 특허받은 유산균인 비씨 삼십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십삼억 유산균 보장수, 또 자체 논문을 통해 검증된 그러한 사료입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다양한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함유한 좋은 사료를 먹이신다면은요, 성묘인 고양이에게 더 이상은 추가적인 영양제를 급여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오, 찢지마, 찢지마. 아직은 찢지마. 주고 갈게. 너한테 주고 갈게. 알았어, 알았어. 네 거야, 네 거야, 네 거야. 만약 피모의 문제 혹은 비뇨기 문제가 있다면은요, 프로플랜의 성묘용 스페셜 라인 사료도 있습니다. 모든 프로플랜 성묘용 사료에는요, 장의 건강과 몸의 면역 기능 개선을 위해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중년기부터 노년기, 즉 일곱 살 이상의 고양이를 말하고요, 사람 나이로 환산하면은 사십사 세 이상의 나이를 말합니다. 이제 슬슬 제 나이에 접어든 거죠. 서서히 노화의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저처럼요. 사료는 당연히 노령묘용 사료로 바꾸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식욕이나 몸의 상태 혹은 체중의 변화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만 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노령으로 인한 신체의 변화, 면역력의 저하로 인해 여러 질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체중이 줄거나 피모가 거칠어진다거나 식욕이 줄거나 음수량의 변화가 생긴다면은요, 이것은 질병의 신호이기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건강검진을 반드시 실시해 주셔야만 합니다. 영양학적으로 고양이는요, 노화가 진행이 되면은요, 단백질과 지방의 소화 흡수율이 떨어지게 되어 오히려 필요에너지 요구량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보다 더욱더 많은 단백질 함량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때가 프로플랜에서 리뉴얼된 노령묘용 사료가 적합한 시기입니다. 퓨리나 노령묘용 사료의 특징은요, 프로플랜만의 롱기비스 기술에 들어있습니다. 사실 네슬레 퓨리나는요, 설립된 지 무려 백이십칠 년의 역사를 가지는 반려동물 식품 전문 기업입니다. 퓨리나는 지금도 전 세계 이십칠 개국에서 오천 명 이상의 수의사와 영양학 전문가들이 지속적으로 반려동물의 건강을 연구하고 그들의 삶의 질을 높이며 수명 연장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연구의 성과로 만들어진 롱기비스 기술은요, 사료에 풍부한 항산화제와 특허받은 생유산균, 그리고 풍부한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등 필수 지방산들의 배합으로 노령묘에게 뇌건강, 즉 인지기능 장애 예방과 삶의 질의 개선을 통해서요, 수명의 연장에 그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퓨리나에서 제공한 논문상에는요, 롱기비스 기술이 들어간 사료를 먹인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 간의 그 수명 차이가 무려 일 년이 났다 그럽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연어와 참치, 닭고기를 주 원료로 한 단백질의 함량은 사십 퍼센트 정도로 성묘용 사료보다 약간 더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풍부하게 포함된 살아있는 유산균과 그 생장과 정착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의 배합으로 소화력이 떨어지는 묘르신들의 장건강과 또 노령기 변비 예방, 그리고 떨어지기 쉬운 면역력을 유지하게 해주며 항산화제와 오메가쓰리를 포함한 여러 영양 성분들이 신장의 기능을 잘 유지시켜주는 그야말로 영양학적으로 아주 아주 잘 디자인된 그러한 사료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좋은 사료란 무엇일까요? 기호성이 좋아서 잘 먹고 또 그 사료 하나만으로 별다른 문제 없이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어야 하며 결과적으로 행복한 삶의 질을 유지하고 충분한 수명을 살게 해주는 것이 좋은 사료의 조건 아닐까요? 또 여러분이 이미 충분하게 좋은 사료를 먹이고 계시다면은요, 추가적인 영양제나 유산균 등을 굳이 안 챙겨 먹여도 되지 않을까요? 시중에 그 많은 유산균이나 영양제를요, 어떤 게 좋을지 몰라 바꿔가면서 먹여보는 그런 수고로움을 조금 덜 수 있진 않을까요? 또 영양제를 먹이려고 또 먹지 않으려는 고양이와 씨름하는 그 시간에 내 고양이와 조금 더 즐거운 추억을 남기는 그러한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오늘은요, 고양이의 각 세계 주기별 사료 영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